아, 감사합니다. 아, 이씨. 나야, 이거? 나네. 아. 뭐지? 씨발, 와이지랄지 혼자. 돌아왔나? 아, 이거 아깝네. 이거는 낚였고, 환자가 여기 없죠. 지랄하네. 그게 맞겠나? 응? 아, 이거 답 없네, 이거. 그냥 꾸준히 접는 게 좋겠다. 좀 안 돌아왔으면 좋겠다, 내가 봤을 때는. 음. 오지 마라, 그냥. 이, 좀, 이 데바, 데드바이데이라이트. 너는 내가 봤을 때 메이플 스토리가 맞다. 오지 마라. 치료해라. 마우스 일 번, 아, 씨발. 아, 씨발, 이거 눌러도 안 되네. 뭐, 이쪽으로 가야 되는 거야, 이거? 오, 씨발. 어, 그래, 오케이. 이 정도는 뭐, 펴도 되겠다. 죽었다, 이거. 안 됐나, 아무튼. 땡큐.
이러면 작집이고. 그럼 좋은데? 이 판? 노는 사람이 많아서 그런데 여기서 어그로 한번 빼고 치료할 수 있나? Good, 좋네. 아, 이거는 힐을 한번 감을게요. 이게 뭐 후반까지 안 갈 것 같은 템포예요. 이게 첫 어그로랑 그 후 어그로를 굉장히 잘 끌었기 때문에. 근데 이거 소마가 돌리는 거를 다 돌리지 못한다고 봐야 될 거예요 아마. 이거 지금 보니까 사 픽 뗀, 손 뗀 거 보니까 이거 그냥 교착인 것 같은데. 일단 이거 계속 돌려야 돼 이건. 저 발전기 돌린 거 개-, 들켰을 거거든요. 새거 돌리네 계속. 와, 이거를 게임을 이렇게 만들었는데 갖다 던지네. 이거 존나 유리했는데. 아, 뭐 해야겠노 얘들아. 아, 너가 복이지 그거 실력이. 아, 이거 들키고 이거 한 대 맞았으면은 게임이 사실상 끝인 것 같은데 이거. 이거를 지금 치료를 받고 이러는 거는 좀 템포가 안 될 것 같고 일단 덱 개발을 해야 될 것 같네요. 뭐야 이거. 아, 뭐가 씨발 먹였는데? 그렇게 하면 씨발 이거 창태 쓰잖아.
아, 그냥 계속 돌려봐. 이거 잘한다. 어, 오히려 그 판단이 좋다. 돌아갔다. 네네. 아직 남았다 봐요 저는. 다 근데 나가진 못할 것 같아요. 발전기를 다 돌릴 수는 있는데 나가는 건 힘들 것 같아요. 사실 이거 사 피고 어그로가 제일 중요하고요. 이러면은 매그 토마스 발전기 돌린 거 확정이니까 문 앞에 대기해야 돼요. 이거 문이 멀면은 생존자가 운이 좋은 거고, 문이 가까우면 살인마가 운이 좋은 거고. 근데 제 근처에 문이 있었으면 이거 나가는 거 그냥 확정이었을 텐데 살인마가 운이 좋네요. 이거는 무조건 일로 갈 거거든요. 그럼 이제 여기서 매그 토마스가 얼마나 버텨주냐예요. 그리고 이거는 매그 토마스가 인지를 좀 하고 있어야죠. 근데 동질감이 없어서 모를 겁니다 지금 현실을. 이거 뭐 그냥 뭐 구구작이고 자시고 그냥 따야 됩니까? 아, 구구작이 아니라 이거 기, 기고 자시고 이거 아니다. 기작을 좀 할게요 이거 그냥. 한번 올 것 같긴 해요 이거. 이까지 와서 확인하면 그냥 죽어야 되고. 한번 머리, 얼굴 쓱 보고 저기 있네. 지금 문 한번 보러 갔죠 이거? 그리고 다시 절로 가면은 다시 땁시다. 좀 디테일하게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막, 막판이니까. 그러니까 분명히 보러 올 겁니다. 이거 추격이네요. 그러니까 얘가 그냥 생각해서 존나 멀리서 누워준다. 아, 이 문이 아니라 저 문이구나. 그럼 쟤라도 나가게 멀리서 누워줘야겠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으면은 살고요. 그러니까 이게 살았죠 이건. 나갑시다. 오늘 여기까지 합시다 오늘. 예, 수고했습니다 님들아. 존나 아슬아슬하게 살려야겠다. 음, 잠식 절대 안 되지. 다 빨았네요. 그래도 와이스 두 번 빨았네요. 아깝다 이거. 씨, 바로 쏘줄 알았는데 꼬리. 존나 빠른데? 여기서 한번 피해야 되는데 씨, 되나?
아, 언제 풀리노? 씨발 존나 무섭네. 에라 모르겠다. 씨발 넘고 생각하자. 오케이. 아, 안 넘어졌네. 에이, 실수했다 이거. 까비. 그래도 뭐 템포 많이 먹었네요. 시, 정비 싹 다 하고 발전기도 돌리고. 그리고 얘 원감이 없는 걸로 알고 있는... 아, 있네. 됐습니다. 이 정도면. 안녕하세요. 쉬어줘. 두 명 왔잖아. 안되겠다. 이거 노걸 아님? 이거 교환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? 얘가 지금 캠핑하겠다는데 거기 앉아있는 게 맞나? 대가리 모자라나? Let's go. 아, 씨발 무슨 쳐다보면서 굴러오네. 흠이 영 뭐 좋진 않네. 얘를 이까지 땡기면 좋긴 한데 이 단계를 최대한 늦게 주는 게 좀 중요할 것 같거든요.
굉장히 지체가 많이 됐죠. 이러면은 good입니다. 이거를 한 대 맞고 이거 가고 이제는 이제 여기서 하면 돼. 이 단계 만든다고 거의 발전기를 두 개를 줬네. 그나마 구조물이 별로 없는데도 존나 오래 걸렸네. 제대로 된 거 하나 있으면 존나 빨 수 있었는데 이거. <clears throat> 어, 야, 저거를 깨네? 작집 쪽 다 돌려놨네. 이러면 여기를 쓰고 게임을 끝내야 될 것 같은데. 하나 있고 둘 있고. 작집 당연히 안 썼겠지. 이거 쓸 수가 없잖아. 그래. 여차하면은 이건 약 빨고 달리죠. 게임 끝낼 수 있으니까. <clears throat> 여서 이거 쓰고 잘 버텨야 돼. 게임을 끝낸다는 마인드. 이러면은 작집 큰 코스. 아, 이거 안되겠다. 이거 쓰자. 어쩔 수가 없다. 아, 근데 상관없음. 이거 또 그것도 쓰면 돼서. 이거를 저 판자를 아끼면은, 아, 이거 안되겠다. 이거 게임 끝냈네. 어, 딴 게 없는 이상 일단 게임은 끝났고요. 어, 사실 죽어도 돼서 이거.
돌려라 새끼야. 그냥 어차피 살인마 한 방인데 한 방 생각을 왜 하고 있노? 응신이가 다 보여주는데. 살려라. 가서 문 따라. 내가 딸게 이거. 느낌이 여기 있는 것 같죠? 빠집시다 이거. 새끼 저거 보면서 살살 빼는데 느낌이 안 좋네요. 이거 빠집시다. 차 앉아 있는 거 보면 저기 지금 작집 라인에 있나봐. 이거 문 열렸으면 나가면 돼.